안녕하세요. 치타티켓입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365일 24시간 손쉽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희 치타티켓은 정식 등록 업체이며 상품권 매입을 하는 회사입니다. 지금 현재도 이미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고 계시는데요. 소액결제 현금화를 처음 접하고 이 영상을 시청하러 오시는 분들을 위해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본인 명의로 된 휴대폰을 통해 통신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소액결제 서비스가 있는데요. 통신사 어디든 소액결제 100만원, 콘텐츠 이용료 100만원, 최대 200만원의 한도가 부여됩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은 대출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대출 이력이 남지 않고 신용점수 또한 전혀 필요 없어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십니다. 소액결제를 통해 모바일 상품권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고 전문 매입업체에 판매를 하게 되면 이를 현금화하여 단 5분 만에 본인의 계좌로 입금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소액으로 현금이 필요할 때 이용하시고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부과되어서 통신요금과 함께 납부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러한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가 아니거나 과도하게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는 업체는 바로 거래를 중단하시고 급하니까 어떻게든 마련하려는 고객님들의 마음을 이용하는 악덕업체들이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희 치타티켓은 정식 등록업체이며 고객님들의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또한 365일 24시간 전문 상담원이 배치되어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며 이 과정이 단 5분 만에 진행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지 문의 주시면 큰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단의 고정 댓글 또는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통하여 문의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365일 24시간 언제든 1대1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치타티켓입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365일 24시간 손쉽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희 치타티켓은 정식 등록 업체이며 상품권 매입을 하는 회사입니다. 지금 현재도 이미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고 계시는데요. 소액결제 현금화를 처음 접하고 이 영상을 시청하러 오시는 분들을 위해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본인 명의로 된 휴대폰을 통해 통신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소액결제 서비스가 있는데요. 통신사 어디든 소액결제 100만원, 콘텐츠 이용료 100만원, 최대 200만원의 한도가 부여됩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은 대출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대출 이력이 남지 않고 신용점수 또한 전혀 필요 없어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십니다. 소액결제를 통해 모바일 상품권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고 전문 매입업체에 판매를 하게 되면 이를 현금화하여 단 5분 만에 본인의 계좌로 입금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소액으로 현금이 필요할 때 이용하시고 다음 달에 휴대폰 요금으로 부과되어서 통신요금과 함께 납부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러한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가 아니거나 과도하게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는 업체는 바로 거래를 중단하시고 급하니까 어떻게든 마련하려는 고객님들의 마음을 이용하는 악덕업체들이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희 치타티켓은 정식 등록업체이며 고객님들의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또한 365일 24시간 전문 상담원이 배치되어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며 이 과정이 단 5분 만에 진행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지 문의 주시면 큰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단의 고정 댓글 또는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통하여 문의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365일 24시간 언제든 1대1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